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가수 노지훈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노지훈 씨가 자신의 아들 이안군의 충격적인 심사 결과와 충격적인 검사 결과에 안타까운 반응을 자아냈습니다. 지난 17일 방송된 KBS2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 이안군을 데리고 언어치료센터를 찾은 노지훈 씨 부부가 검사 결과에 충격을 받은 순간의 모습이 담겼는데요. 이날 방송에서는 아들 이안군의 언어 발달 지연 문제로 가슴 아파하는 노지훈 씨와 이은혜 씨의 이야기가 그려졌습니다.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노지훈 씨의 아내 이은혜 씨에게 다가온 이안군은 떼를 쓰며 이은혜 씨의 치마를 잡아 끌었지만 이은혜 씨는 이안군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며 답답해하는 모습인데요. 이은혜 씨가 아무리 어르고 달래도 이안군의 투정과 칭얼거림은 멈추지 않았고 결국 이은혜 씨는 자고 있는 노지훈 씨를 불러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노지훈 씨의 품에 안기자 진정이 된 이안군은 손으로 젤리가 있는 곳을 가리켰고 노지훈 씨는 이안군의 손에 젤리를 쥐어주었습니다. 이은혜 씨는 밥 먹기 전에는 안 된다며 젤리를 빼앗았고 이안군은 또다시 울면서 소리를 지르며 투정을 부렸습니다. 노지훈 씨는 인터뷰를 통해 이안군이 자기 주장이 강해지면서 최근 이은혜 씨와의 마찰이 빈번해졌음을 밝혔는데요. 결국 이은혜 씨는 이안군이 다니는 어린이집 선생님의 면담 요청에 어린이집을 찾았고 선생님은 이안군이 또래에 비해 언어가 늦어 친구들과 상호작용이 되지 않아 생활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권하며 많은 아이들이 원활한 의사소통을 위해 언어치료를 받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아이들과 어울리지 못해 상처를 받았을 이안군을 생각하며 가슴 아파한 이은혜 씨는 노지훈 씨와 함께 이안이를 데리고 언어치료센터를 찾았습니다. 검사를 진행한 상담 선생님은 31개월인 이안군의 수용 언어는 27개월, 표현 언어는 14개월 정도로 언어 종합 능력은 21개월 수준이라고 결과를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래 아이들의 언어 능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시기임을 감안한다면 언어 발달 지연 상태로 판단된다고 전했는데요. 이에 노지훈 씨는 원인이 무엇인지 물었고 상담 선생님은 지연이 오는 원인은 다양해서 정확한 이유를 알 수 없지만 언어 자극이 많이 주어졌는지를 생각해봐야 한다면서 이안이에게 꼭 해야 할 말만 천천히 정확하게 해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생각보다 심각한 결과에 노지훈 씨 부부는 할 말을 잃었고 아내 이은혜 씨의 눈에 눈물이 고였는데요. 집으로 돌아온 이은혜 씨는 이 모든 일들을 자신의 탓으로 돌리며 눈물을 쏟았고 노지훈 씨는 이은혜 씨를 위로하며 안아주었는데요. 이날 시청률은 6.9%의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더욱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노지훈 씨가 KBS2 예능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 아들 이안군의 언어 발달 지체에 관한 내용을 언급했습니다. 노지훈 씨는 지난 19일 가족 인스타그램에 제 살림남을 보시고 정말 많은 분들이 DM으로 응원과 격려를 전해주셨어요. 감사 인사 꼭 드리고 싶어서 짧게나마 글을 적어봅니다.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또한 한 아이가 자라는 긴 과정 속에 어쩌면 굉장히 작은 일일지도 모르는 제 아픔에 깊이 공감하고 토닥여 주시는 글들을 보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게 되었어요. 위로 말씀 감사드립니다. 라는 내용을 덧붙였습니다. 노지훈 씨의 가족 계정에 공개된 사진 속에는 노지훈 씨의 아들 노이안 군이 해맑게 숟가락을 들고 웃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늘 응원합니다. 다 지나가고 웃으며 그때 그랬지 할 거예요. 응원할게요 등의 뜨거운 댓글 반응들을 보였습니다. 저 또한 하루빨리 그저 추억으로 남기를 바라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노지훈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노지훈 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